따사로운 햇살이 비추며 기분이 좋아지는 봄날입니다. 게다가 입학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앞으로 새로운 친구도 많이 사귀고 새로운 공부도 해야 할 텐데 잘 준비하셨나요? 앞으로 재미있는 학교 생활 하시길 저희 구도마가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십 분 라디오 엠씨 최수빈.
권용준입니다.
어, 거-, 용준군은 저희 라디오부의 엔지니어로 활동을 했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드디어 엠씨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오늘 이 권용준 군이 엠씨를 하고 반응이 좋으면 계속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아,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엠, 어, 엔지니어로 활동하던 권용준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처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너는 들려줄게 도서관 뉴스입니다. 올해 도서관에서 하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도서관에서 여성이라는 주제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성과 남성의 차이와 차별은 항상 우리의 관심을 끌어왔죠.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용준군 소개해주세요.
네. 토크 콘서트, 영화 상영, 어, 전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뉘어 진행이 됩니다. 먼저 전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전시는 도서관 각 층마다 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이민경 작가의 도서를 전시하고요. 이 층 어린이 자료실에서는 엄마와 아빠에 대하여, 그리고 삼 층 청소년 자료실에서는 십 대를 위한 양-, 인권 양성평등에 관하여 전시를 합니다.
네, 그리고 사 층 종합자료실에서는 문화 속의 일곱 명의 여성 작가에 대해 전시를 하고요. 또 구산동 도서관하면 빠질 수 없는 데가 있죠. 바로 만화자료실입니다. 어, 사 층 만화숲에서 만화 속 당당한 여자에 대해 전시를 한다고 하니까요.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흥미로운 전시뿐만이 아니라 영화도 상영을 하는데요. 와즈다, 페르세폴리스, 서프레제트, 바그다드 카페 등, 어, 여성 관련 영화들입니다. 삼, 역시나 삼 층 청소년 힐링 캠프에서 상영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에 삼 층 청소년 힐링 캠프에서 우리에겐 언어가 필요하다 이민경 작가 토크 콘서트가 있습니다. 사전 접수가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홈페이지 전화를 통해서 많은 신청 바랍니다.
네, 방금 소개해드린 것 이외에도 일 층 마을마당에서 세종도서 전시, 이 층 어린이 자료실에서 동화책 두더지의 고민의 원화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소식도 빠질 수가 없죠. 어, 출입구 옆쪽에 두꺼비 서가라는 게 생겼습니다. 어, 더 이상 읽지 않는 책 있잖아요. 어, 그런 책들을 가지고 오셔서 두꺼비 서가에 가져다 놓고, 그리고 그 두꺼비 서가에 있는 책 중에서 마음에 드는 책을 가져갈 수 있는 서, 서가예요.
절판되었거나 오래된 책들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녹음 직전에 한번 가봤는데 특히 동화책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도서관의 소식을 알려드린 도서관 뉴스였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도서관 프로그램들 소식들 들고 오겠습니다.
다음 코너는 삼순위입니다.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주제를 가지고 탑쓰리를 정하는 코너죠.
네, 오늘의 주제는 내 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이상한 과자들입니다. 요즘 대형마트나 편의점에 가보면 새로 출시된 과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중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맛들의 과자들이 함정처럼 숨어 있어요. 저희가 그 함정 같은 과자들을 지금부터 속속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침표 스태프들이 직접 품평회를 거쳐서 세 가지 과자들을 뽑아봤습니다. 첫인상, 냄새, 맛 등 여러 가지를 모두 종합해본 결과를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가 뭐죠?
어, 삼 위는 와사비맛 과자입니다. 요즘 갑자기 와사비맛 과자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꽃게랑 와사비 맛을 먹어봤습니다. 어, 어떠셨나요? 먹었을 때?
어, 처음에 봉지가 되게 녹색녹색해서 정말 좀 별로다, 이거 별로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먹으니까 톡 쏘고 매콤한 게 중독성도 강하고 꽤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그 봉지에 와사비라고 써져 있어서 제가 원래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조금 매울 것 같아서 조금 꺼려지긴 했는데 그래도 먹어보니까 그렇게 맵진 않더라고요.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근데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조금 와사비 맛이 약하긴 해서.
이게 와사비냐? 같은 느낌이죠.
네.
그렇죠. 그럼 이 위로 넘어가서 이 위는 김치찌개 맛 과자입니다. 어, 어떠셨어요?
이거는 솔직히 김치찌개라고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김치 맛이 조금 덜 났던 것 같고요. 좀 양념 맛이 강한 감자칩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매콤한.
많이 텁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자주 즐겨 먹을 정도의 맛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음.
그래도 이 감자칩이 일 위보단 나았던 것 같아요. 안 그런가요?
어, 네, 그렇죠. <laughs> 일 위. 어.
그럼 대망의 일 위 발표해 주실까요?
네, 그 일 위는요. 내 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이상한 과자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일 위는 콜라맛 감자칩입니다.
네, 콜라맛 감자칩.
콜라. <laughs>
이걸 왜 만들었는지 모를 정도로 냄새도 엄청 강렬하고요. 그냥 막 탄산이 많은 콜라도 아니고 탄산 빠진 눅눅한 콜라를, 맞아요.
네, 그 단맛만 나는 그,
응축해갖고 감자에다 팍 뿌려놓은 그런 느낌?
꽤, 어, 그래도, 어, 많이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맛있게 드셨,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계속 먹다 보면 그래도 조금 입에 맞기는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이 세 가지 과자들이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첫째로 모험심을 자극한다는 거랑, 둘째로 요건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게 있을 것 같은데 먹으면 후회한다는 거, 그리고 셋째로 모두 한국 과자라는 그런 점들이 공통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은, 어, 근데, 드, 들어온 속보로는 저희 라디오 담디, 담당 <laughs> 선생님 말로는, 네, 속보입니다.
아, 속본가요? <laughs>
또 와사비맛 과자가 술안주로 그렇게 좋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맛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술안주로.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오늘의 삼순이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슬슬 정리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제 곧 도서관이 문을 닫아야 하니까요. 오늘 어떠셨나요? 처음으로 라디오 엠씨 하셨는데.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떨리기도 했고요. 어, 제 목소리 좀 떨렸나요?
네. 네, 못하셨어요.
아이, 그래. 아,
농담이었고요. 네, 농담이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충분히. 에, 삐지셨네. 또 삐지셨어.
아, 아니.
네, 그럼 이상으로 도서관, 구산동 도서관 십 분 라디오 마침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엠씨 최수빈 사랑합니다.
권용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dreams may finally come true. City of stars, just one thing everybody wants. There in the bar.